아, 안되겠다. 참을라 그랬는데 사야겠다. 갑시다. 백화점에서 이렇게 또 뭐지? 하이볼들이 종류가 많네. 희한한 게 있네. 이게 뭐야? 가라구치 7도짜리 기린 맥주 중에 골라야겠다. 이거 스트롱 벨리? 첫 잔은 부드럽게 에비스로 하겠습니다. 도쿄에서 가장 와보고 싶었던 샵입니다. 여기는 중고 거래도 하고요. 뭐 그렇게 많진 않지만. こんにちは. 자, 보면 맥켈란 12년 12만 1,000원. 이거 봐, 가격이 나쁘지 않습니다. 쉘인데 말이죠. 드로낙 15년이 15,400엔. 라그가 있네. 19만 4천. 또 일본다운 이런 글렌기어리, 툴리바딘, 쿠릴라 18. 야, 라가블린 싸다. 15만 4천원. 이 정도면 싼 거죠. 아드백도 커뮤니티 버전도 있고 그렇습니다. 조금 가격이 있네. 분나벤 22년 독립병이고 혹세드구나. 궁금하긴 하네. 버번 계열도 나름 있습니다. 메이커스마크, 잭 다니엘. 희한하게 생긴 게 있네. 그리고 이런 blended 블루가 얼마인지 볼까요? 19만 8천원. 가격 나쁘지 않네. 레전더리 8, 고스트 앤 레어 버전이죠. 야, 히비키 하모니 뭐 많다 여기. 가격도 뭐 적당합니다. 조금 싸진 않은데 그렇다고 비싸지도 않은. 하쿠슈는 20만, 야마자키는 24,000원. 500엔 정도 싸네요. 박스가 없으면. 여기가 이 집의 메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블러썸 하모니 히비키 24만 6천. 야, 히비키 17년 아름답네. 21년 71만 5천. 유이치다. 야, 308. 와, 1989년 요이치 230만원.
あと申し上げると、基本的にうちのお酒ってのは全部
와우.
なので、完全な味ではもう保証を受けているおそらくそうです。
요이치 15년 88만원.
家族が誰も
하쿠슈 18년 88만원. 야마자키 18년 면세에서 살 수만 있다면 그죠?
もうわからないですね。
야마자키 Heavily Peated. 와, 이거 비싸다. 산토리 이런 게 있구나. 와, 가노스케, 와, 별거 다 있네 여기. 유이치도 있고, 이치로몰트도 있고요. 너무 비싸다 근데 진짜. 330.
요이치 49만 5천. 저 안에 저 조그만 애도 되게 비싸다. 5년 숙성인데. 신흥 강자 아케시. 이미 너무 떴죠? 근데 요런 조그만 bottle이 있네. 좀 궁금한데? Single malt spirit. 이렇게 작은 양이 77,000, 99,000. 와, 132,000원. 난리 났다. 200ml인데. 궁금하긴 하네요. 다 비싼 게 아니구나. 궁금한데, 야, 이거 뭘 골라야 되냐? 맞네, 아케시. 이런 저렴이들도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 저렴이는 아니지. 막 모에 샹동 이런 거 있는데 싸긴 싸다. 발렌타인 21년 99,000원. 귀엽네 아주. 와, 이거 진짜 화이트라벨 내 영상 자료 화면으로 많이 쓰던 건데 여기 이렇게 있네.
ああ、はい、わかりました。
티처스. 와, 우리 빌리워커 할아버지 첫 번째 인생 위스키라 그랬는데 처음 먹어본 거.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재밌는 게 많습니다.
了解です。
토모. 와,
はい、お願いします。はい。
많은데 여기가 찐이죠. 스뱅 1994 24년. 와, 여기도 10년 PX는 99만원이네. 아란 25년 71만원인가? 리벳 42년. 와, 난리 났네. Family cask 있고요. 보모 25년. 와, 90년, 91년 맥켈란입니다. 가격은 200만원? 긴자 중심가 멋지다. 이런 건물들 막 있고요. 긴자의 리커 익스프레스는 뭐 유명하죠. 일단 가보겠습니다. 입구부터 갖고 싶은 게 있네. 허허, 이거 참. 275 몰트가 이렇게 많다고. 50.5도 조금 비싸네. 505. 그래도 일단 기본 모델도 있고요. 요이치도 이렇게 많습니다. 이거 원하시는 분들 많은데 여기 와서 구매하셔도 좋겠습니다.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다 12,800엔. Peaty and salty 다들 좋아하시죠? 요거만 13,800엔. 그래도 가격 너무 괜찮지? 아케시 여기도 있네. 야, 나 아까 안 사길 잘했다. 뉴본 다 있네. 스카치를 한번 볼까요? 스카치는 25년 29,800. 야, 가격 너무 괜찮다. 괜찮은 가격이 아주 많습니다. 글렌 계열이 다 있죠? 근데 15년 없네요. 아, 참, 그게 rare템이 아닌데 왜 내가 사고 싶은 건 없는 거야. 12년 있고요. Virgin oak 있고요. 요거 괜찮습니다. Wine cask matured. 은근히 맥켈란 12년이 가격이 괜찮네, 여기. 물론 18은 그렇지 않습니다.
리벳은 그냥 그렇습니다. 텐시스, 와, 여기도 품절이네. 그렇지만 15년이 11만 1,000원. 와, 시그넷 22만 8천원. 난리 났다. 여기 가격 진짜 아름답네. 자, 오르긴 올랐어요, 예전에 비하면. 근데 우리가 예전 가격을 생각하면 그냥 참이슬 드셔야죠. 참이슬도 올랐는데. 드로낙 21년 39만 8천원. 좀 비싸네. 오, 라가블린 싸다. 5반 이거 맛있는데. SR 이거. 근데 너무 비쌉니다. 올드 풀턴이 종류 많다. 부커스 tax free 안 된다고 이렇게 친절하게 써놓으셨네. 한국 사람들 얼마나 물어봤으면. 22년 1번 버전 다 그건가? 뒤에 좀 있는데. 22년 01 export 버전이네. 그래도 저게 어디야? 있는 게 어디냐? 가격 진짜 싸다. 35,000원. 와, 엘라이저 크레이그, 엔젤스 엔비. 블랑톤. 야, 비싸네. 얘네가 진짜 아름답긴 한데 가격이 세네. 탐나긴 한다. 갖고 싶긴 하다. 이 골드 그죠? 요건 저도 많아요. 요 아이는 저도 많은데 심지어 저는 한국에서도 11만원에 많이 샀단 말이죠. 비싼 거예요 지금. 다 오른 거죠. 꼬냑은 일단 가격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테니까. 나머지 니혼슈나 뭐 이런 리큐어, 화이트 리큐어, 뭐 외국의 그런 리큐어들도 쭉 있습니다. 일본 진도 있고요. 일본 위스키 유명한 거는 가격이 좀 너무 저 세상으로 가버려가지고 저는 네, 그래 히비키 정도? 나머지는 히비키 17년만 해도 지금 71만원입니다. 와, 야마자키 말할 것도 없고요. 클라스 아수도 종류별로 있네. 와, 조니 그린 52,000원. 니카 From the Barrel 보고 있네.
How many do we buy?
코페이 그레인도 있고 코페이 몰트도 있고. 다케시 후카이도 미즈나라로 하나 했습니다. 동네가 아주 뭐 명품에 백화점에 뭐 다 있습니다. 와, 빵집 앞에 이렇게 사람들이 줄을 서 있네. 찾았다. <laughs> 찾았다. 이게 별거 아닌데 맛있더라고요. 와, 가격이 비싸네. 그래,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 마차맛 초콜릿인데 술안주로 정말 이만한 게 없었습니다. 깔끔하다 참. 포장도 잘한다. 엄청 크네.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iquor shop이 와, 되게 크다. 위스키도 있고요. 여기 위스키 가격 어떤가? 아드벡 10 74,000원. 뭐 보통의 가격이네요. 보통 일본의 다른 샵들이랑 크게 생각보다 다르지 않은데? 카덴헤드도 있고요. 시바스 리갈 미즈나라 알라키도 그냥 근데 안 싸다. 비싸네. 스타워즈도 이런 게 있구나. 아, 위스피그 비싼 거 봐. 여기 비싸네.
포트 샬럿, 옥토모. 어? 옥토모 가격 괜찮은데? 잠깐만. 이거 20만. 허허, 이거 매우 가격이 괜찮아. 꼭 이렇게 하나씩 걸리는 놈들이 있단 말이지. 옥타브 보모 1995년 25년 숙성이네. 사마롤리 아일라 single malt라고만 써있는 걸 보니, 이렇게 금액을 내고 tasting을 할 수 있구나. 종류가 있는데 다 가타카나로 써있네. 그래도 뭐 1100엔부터 뭐 550엔짜리도 있고 15mm네요. 저분 아케시 증류수 다 드시고 있어. 그래, 저건데 다음에 오면 해봐야겠네요. 옥토모 굉장히 순간 땡겼는데 참기로 했습니다. 그만 사, 그만 사. 안녕. 요 아사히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B 이바라기 거네요. 그러면 사지 않습니다. 굳이 뭐 여기서 이런 거를. 아, 안되겠다. 참을라 그랬는데 사야겠다. 갑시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プレゼントで焼きにします。
あ、これ大丈夫。
いらない。
はい。
20,900円でございます。
백화점에서 이렇게 또 사보긴 처음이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술 이야기로 만나요. 살루트!